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Deep into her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유연하게 에워싸고 있죠. 자, 어드밴테이지예요.
아, 빠져 들어갔네요.
자, 그대로 들어가네요.
오른발 만회골이 터집니다.
아, 지금 파주 선수들의 골 결정력이 정말 침착하게 패스하듯 집어.
지금 시간이 오후 5시입니다. 경기 시작 전 1시간 전인데요. 덥습니다. 바람 불지 않으면 오늘 정말 푹푹 찌는 날씨, 오늘 조민혁 골키퍼의 까만색 의상이 무지하게 걱정이 되는 그런 날씨입니다. 2012 다음 챌린저스 리그 시즌 14라운드 경기입니다. 팀 간 올해는 이제 처음 만나게 되는데 과연 경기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남양주 시민구단과 파주 시민구단의 경기를 한승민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아침에 저희가 파주 NFC에서 여러분께 유소년 축구로 인사를 좀 드렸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매한가지네요. 날씨 무지하게 뜨겁습니다.
아, 너무 덥습니다. 제가 사실 여기서 그 도농역까지 3km 정도 거리가 나오거든요.
네. 네.
사실 3km면은 시간이 좀 남아서 걸어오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걸어오겠더라고요.
네. <laughs> 네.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왔습니다.
아, 정말 뜨거운 날씨인데 글쎄요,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뜨거운 날씨가 계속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뭐 여름 되면 늘 그렇지만 체력적인 문제 오늘도 간과할 수가 역시 없겠네요.
네, 저녁 게임이어서 조금은 선수들이 시원한 환경에서 게임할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만 예상 밖이네요.
네. 네.
전혀 그늘 같은 게 돼 있지 않아서 상당히 이번 저녁 경기에도 체력적으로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양팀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대비, 특히 더위에 대한 대비를 조금 하고 나와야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양팀 선수들 만나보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경기 후 인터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남양주 날씨가 보통이 아닙니다. 이종훈 감독님도 아마 날씨에 대해서 오늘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직접 만나서 여쭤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이거 <laughs> 큰일 났습니다.
글쎄요, 뭐, 저희 일단 날씨에 대한 부분은 뭐 선수랑 미팅했지만, 뭐 저희가 충분히 이거는 감안해야 될 문제고, 예, 또 그 상대팀이랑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개의치 않고, 오늘 뭐 저희가 계획한 대로 경기할 그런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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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군요.
네.
근데 저희 중계 스텝은 이 더위에 지금 적응이 안 돼서 다들 땀을 흘리고 막 난리가 났거든요.
네.
해가 좀 지고 나면 좀 시원해지겠죠?
네, 여기가 또 남양주 이 지역적인 특성이 다른 지역보다는 좀 이렇게 온도가 좀 낮아요.
네.
그래서 아마 해가 지면 뭐 경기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오늘 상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상대가 파주네요. 신생 팀 맞나요? 저 팀이? 좀, 네.
맞습니다. 예.
성적 상당히 부담 좀 되실 것 같은데요.
네. 그 파주팀은 제가 이제 감독님도 개인적으로 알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좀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네. 아,
예, 근데 신생팀이면서도 어떤 환경적인 면이라든가 재정적인 면, 여러 선수들의 어떤 그런 구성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이건 뭐 신생팀이라고 해서 이변이라는 게 아니라 아마도 준비된 팀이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래도 아무리 준비가 잘 돼 있다 하더라도 남양주도 준비가 잘 돼 있으면, 그쵸? 또 남양주가 강팀 잡는 데는 또 일가견이 있는 팀이거든요. 오늘 또 어떻게 다른 준비를 또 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럼 저희 팀의 어떤 그런 선수 구성, 그 다음에 어떤 체력적인 문제, 전술적인 부분 여러 가지를 이제 고려해 봤을 때, 홈 경기이긴 하지만 이제 오늘은 뭐 저희가 좀 실리적인 축구를 하자.
네. 음,
뭐 홈에서 어떤 팬들을 위해서 멋진 경기를 하고 정말 그런 흥분할 수 있는 경기도 중요하지만 최근에 계속 성적이 안 좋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분위기 반전을 하는 기회를 삼아서 뭔가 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실리적인 축구의 어떤 전술적인 면을 가지고 경기를 임하기로, 예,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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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제가 감독님의 말씀을 듣고 좀 기대하는 부분은 사실 남양주만큼 팬들의 관심이 많이 필요한 구단도 챌린저스 리그에서는 찾아보기 좀 힘들거든요.
오늘 그런 어떤 전술과 전략으로 승리를 가져간다면, 그쵸? 남양주 팬들의 관심을 좀 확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감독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뭐 저 또한 희망인 사항이고요.
네.
최대한 저희 뭐 팬들이나 또 지역에 있는 그런 여러 시민들이 우리 구단에 관심을 가져주고 와서 또 뭔가 응원해주기를 정말 기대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이 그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방송 경기 멋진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남양주시민구단 이종훈 감독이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이 팀을 신생팀 돌풍, 돌풍의 신생팀 뭐 이렇게 못 부르겠습니다. 파주시민구단 조덕진 감독님 모시고 얘기를 차근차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감독님, 돌풍 이제 돌풍 넘어서지 않으셨나요? 어떠신가요?
그동안 그 우리 이제 신생팀이다 보니까 이제 초반에는 사실 뭐 애들이 선수들이 쉽게 흥분하고 퇴장당하고 그런 이제 룰을 많이 범했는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그런 게 어떤 우리한테는 큰 어떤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차분하게 이제 조직력이라든지 애들 선수들의 어떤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조직을 가다듬으니까 좋은 성적을 얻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예, 예.
지금 통합순위가 제 기억이 맞다면 5위입니다. 맞죠, 감독님? 6인가요? 5위인가요?
7위예요. 7위.
7인가요?
예. 왜냐하면 우리 B조가 1위, 1, 2점 차이로 우리가 4위예요.
네. 네. 그쵸.
양주가 26점이고 청주, 부천이 25점이고 우리가 24점이고 그다음에 경주가 23점이고 우린 치열해요, 지금.
네. 네. 네.
B조는 뭐 거의 죽음의 조라. 예.
네.
그 선수들이 그런 거를 그 긴장감을 좀 즐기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아무래도 보니까.
그렇군요.
예.
그럼 6위네요. 그쵸?
7위요.
아, 7위 맞군요.
예, 예, 예.
아. 저의 실언 한마디로 감독님께서 죽음의 조의 상황을 잘 얘기를 해주셨어요. 안 그래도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오늘 승리하면은 양주 물론 경기 결과 좀 봐야겠습니다만 뭐 순식간에 또 순위가 또 뒤바뀔 수도 있겠고요.
네.
뭐 조 2위까지도 충분히 또 올라갈 수 있겠고 죽음의 조에서 버텨내는 어떤 노하우가 좀 노하우랄까요?
네.
좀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구단 주서부터 단장님서부터 우리 구단 프론트가 우리 수리월 뭐 서포터도 있지만 그런 애정 어린 게 우리 선수들을 긴장하게 하는 것 같아요.
예.
뭐 진짜 우리 파주 시민들한테 꼭 이겨야 되겠다. 우리 홈에서 한 번도 안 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열정적인 또 어떤 응원 덕분도 또 있는 것 같고 오늘 또 우리 수리월 서포터즈 왔지만 항상 어디 가나 우리 그 서포터즈는 항상 같이 뭐 오니까 그런 거가 선수들이 꼭 이겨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열정이 좀 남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예.
안 그래도 수리월 서포터즈가 경기 전에 중계석에 있는 저한테 중계 잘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파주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항상 중립을 <laughs> 지켜야 되는데. 자, 오늘 경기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남양주가 물론 지금 최근 또 성적도 성적이지만 팀 분위기 자체가 좀 어수선하고 좀 안 좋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좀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경주랑도 이렇게 막 박빙으로 가는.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뭐 우리는 항상 그 지금 우리 B조의 어떤 상황을 선수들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니까 이 경기는 꼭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우리 선수 스스로가 하고 있으니까 저는 우리 선수들한테 최선을 다하자.
네.
어떤 뭐 약팀이다 뭐 이런 생각을 버리고 다들 열심히 하자. 그런 게 충만해 있고 더 스스로도 선수들이 개개인이 잘 아니까 오늘 잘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독님이 이렇게 선수를 믿는데 뭐 선수들이야 뭐 감독님은 말씀 잘 따라오겠죠. 뭐. 잘 따라오면 또 승리할 거고요. 예.
예, 예.
오늘도 파주시민구단의 멋지고 좋은 경기, 빠른 경기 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승리를 반드시 제가 기원하면서 중계를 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파주시민구단 조덕진 감독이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아, 15분이 벌써 후딱 지났네요. 김종철 선수 만나서 남양주 시민구단에 대한 얘기, 오늘 경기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말씀을 잘 못하신다고 일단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몸도 푸셔야 되고 짧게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좋을 것 같지는 않고 하지만 단합된 모습은 분명히 보일 것 같고 저 정말 궁금하거든요. 선수단 분위기 어떻습니까?
오늘 뭐 안 좋다기보단 저희는 항상 좋은데 그 분위기가 계속 게임 끝날 때까지 가면 좋은데 뭐 선수들의 부상도 있고 인원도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열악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분위기가 깨지는 것 같은데 오늘은 다른 어떤 때보다 우선 선수들 심리적으로나 정신 상태가 좀 다른 때랑 틀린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오늘 좀 틀릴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남양주 하면 사실 챌린저스 리그 터줏대감이잖아요.
예.
신생팀에게 매운맛 한번 보여줘야죠. 오늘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그쵸. 오늘 저희가 신생팀이랑 첫 게임을 하는데 그래도 상대팀이 좀 잘한다고 들었어요.
네.
어느 정도 상위권이라고 들었는데 그래도 저희는 아무래도 경험이 좀 더 있다고 생각하고 나서 하고 그 경험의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좋은 경기를 펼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선수랑 단합해서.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 감독님이 승리를 위한 어떤 실리 축구를 좀 보여주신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오늘 선수들이 아마 잘 따라간다면 오늘 홈에서 승리 가져가고 앞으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오늘의 그 첫 번째 걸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예,
오늘 준비하신 대로 다치지 마시고요.
예, 예,
멋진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남양주 시민구단 김종철 선수였습니다.
뭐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경기 때 아마 직접 보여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지호 선수 만나서 오늘 파주시민구단에 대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뵈요. 잘 지내셨어요?
네, 뭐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 자꾸 도망가면 우리 사이가 너무 멀어 보이니까 <laughs> 옆으로 맞춰 붙여놓고. 자, 멀리 오셨는데 오늘 좀 일찍 도착하셨어요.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예. 아, 미리 와서 미팅도 해야 되고 감독님이랑 선수들도 준비하고 다친 선수들이 많아서 이제 테이핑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laughs> 좀 일찍 도착해서 미리 준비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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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요? 지금 이지호 선수를 크게 열어놔서 지금, 네.
저희 서포터즈 수리올 분들이세요.
네, 수리월이군요.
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항상 저희 뒤에서 뭐 응원 많이 해주시는데 항상 그 응원해주시는 만큼 더욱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이 수리올의 그 supporting 때문에 선수들이 좀 자극을 좀 많이 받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예.
선수들 느낌은 어떤가요?
아무래도 저희 응원해주시는 서포터즈 분들이 있으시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뛰는 경우에 이제 더욱 힘이 나고 힘들더라도 이제 수리올 분들을 위해서라도 한 발 더 뛰게 되더라고요.
네. 네. 눈치가 좀 보이진 않나요?
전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눈치 보인다고 큰일 나죠. 그렇죠? 네. 오늘 상대 남양주입니다. 멀리 원정까지 왔는데 지금 분위기 좀 살려가려면 남양주 상대로 좀 승리가 필요해요.
예, 예,
그리고 승점 싸움 하려면 남양주는 반드시 좀 이겨야 되는 팀이거든요.
예.
네. 선수들 오늘 이기기 위해서 어떤 각오를 하고 왔는지, 그리고 본인은 어떤 준비가 되어 있는지 얘기 듣고 인터뷰 마칠게요.
예, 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가 지금 4연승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제 분위기도 많이 올라왔고 이제 이재영 선수가 또 이제 군복무가 끝나고 팀에 이제 복귀했는데 이번 주는 안 뛰는데 이제 뭐 다들 이제 밖에서 으쌰으쌰 해주니까 이제 뭐 팀 선수들 이번 경기 무조건 승점 3점 가지고 가자고 이렇게 저희끼리도 얘기 잘 했고 감독님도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비다 보니까 일단 첫째는 이제 수비에 대한 것만 이제 무엇보다 공격수들 못 나가게 잘 막고 기회가 된다면 이제 뭐 세터 플레이 때나 올라가지고 한 골 정도 넣으면은 <laughs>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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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호호호. 예. 알겠습니다. 골 욕심까지 내고 있는 수비수 이지호 선수를 만나고 계십니다. 이제 보내드려야, 몸 푸셔야 돼서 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 한 말씀만 여쭐게요.
예.
4시 반 미팅으로 알고 있는데 왜 4시 전에 오신 겁니까?
근데 이 미팅 시간이 4시 반인데도 <laughs> 저희가 좀 늦었어요.
예.
이제 선수들이 다 테이핑 한다고 <laughs> 늦게 나와가지고 항상 이제 저희가 테이핑 하는 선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미리미리 감독님께서 이제 시간 이제 생각해 주시고 해서 먼저 일찍 와서 이제 먼저 하는 경우가 많.
예. 알겠습니다.
예.
뭐 그만큼 준비를 철저히 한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많이 준비하신 만큼 오늘 경기 원정 와서 꼭 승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치지 마시고 멋진 경기 보여주십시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파주시민구단 이지호 선수였습니다.
Here comes the rain again, falling on my head like a memory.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남양주 시민구단 경기장.
Deep into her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Old love sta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수비를 공격합니다.
자, 좋아요. 다시 한번 뒷공간이 열렸습니다.
자, 이번에 옵사이드 아니에요.
이종호.
이종호 골키퍼 제껴서 이번엔 마무리합니다.
이종호 이번에는 마무리 지는군요.
아, 이종호는 이런 거죠. 침착함이 이종호의 전매 특허인데 아까 전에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해결하는 이종호입니다. 챌린저스 리그에서 휴지 폭탄이 날아갑니다.
수리올에게 가서 가장 먼저 인사를 합니다. 이종호.
자, 손상이 한번 졌는데요.
손상이 뚫어내나요?
손상이!
이번엔 조동주! 그러나 골문이 비어있군요.
자, 위기 뒤에 찬스가 왔는데 그걸 바로 골로 보답하는 파주입니다.
아하. 흐름이 참 알 수 없는 흐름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요.
네. 자, 이 골은 조금 팀 영향에, 팀 흐름에 좀 타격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신들이 역전골을 넣을 수 있는 찬스를 자신들이 조금 버렸거든요. 자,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파주가 침착하게 한번.
경기 마무리.
제가 중계석에서 오늘 조덕준 감독님은 굉장히 힘든 경기 했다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과연 감독님 생각은 어떠신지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남양주 선수들을 진짜 박수 쳐주고 싶어요.
네.
정말 없는 선수 중에들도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우리가 지금 많이 또 한 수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요.
네.
아무래도 캐리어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예.
가장 힘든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었을까요?
이제 우리는 오늘 원활하게 선수 기용을 해서 좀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그 선수들이 그렇게 생각만큼 또 많이 못 해주네요.
네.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후반전 3명의 선수를 좀 교체를 하면서 분위기를 좀 가져온 듯 했습니다만 결국 골이 좀 잘 안 터지면서 계속 좀 꼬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감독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우리 팀이 최고의 약점이 뭐냐면 골 결정력이에요. 예, 우리 뭐 수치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수비력은 괜찮은데 우리 공격력이 항상 다른 팀에 비하면 결정력이 없어요.
네. 네.
그리고 스코어를 이렇게 모든 데이터를 보면 우리가 골을 다른 팀에 보면 많이 못 넣어요.
네.
예, 그런 게 우리의 최대 약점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이종훈 선수 끝나고 혼 좀 나야겠네요.
예.
골 넣어야 되는 선수가 못 넣고 있으니까요. 인터리그 한 경기 한 경기 계속 치르고 있습니다. 이제 두 경기 남았죠? 다음 주와 다다음 주.
네.
한 경기 더 남았군요.
세 경기 남았습니다.
세 경기 남았네요.
예.
네, 7월 7일까지. 그 안에 강팀을 물론 만날 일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일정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아마 전반기 때는 이제 감독님 컵 대회 전까지는 이제 얼굴을 못 뵙지 않을까 싶은데요. 남은 일정 또 어떻게 준비하실런지요?
우리 남은 세 경기가 가장 또 중요한 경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뭐 이제 춘천도 맨 7월 7일 날 마지막 경기가 있고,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지금 이제 분위기도 많이 up돼 있다가 오늘 너무 쉽게 생각했다가 그런 거니까 아무래도 오늘이 또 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이제 이렇게 만만한 팀이 없다.
네. 네.
이런 또 오늘 교훈을 얻었던 것 같아요.
네.
저 자신도 교훈을 얻었으니까.
그렇군요.
예, 예.
돌아가시면서 선수들하고 어떤 얘기 나누실런지요?
다음 주도 너무 쉽게 뭐 생각하면 안 되고 오늘 교훈을 벗삼아 다음 주는 좀 완벽하게 준비해서 완벽한 좀 승리를 좀 거둘 수 있도록 애들 선수들하고 다시 이제 미팅을 예, 예, 조직력을 좀 다시 강화시킬 생각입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사실 저희도 그 7월 7일 춘천과의 경기 리그 챌린저스 리그에서 가장 적은 실점을 하고 있는 두 팀의 대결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7월 7일 경기 포함해서 앞으로 남은 일정 잘 준비하셔서 마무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컵대회 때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파주시민구단 조덕진 감독 만나봤습니다. 불 꺼진 조명탑 경기 중에는 다시 보기로 보시면 저 조명탑에 불이 환하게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은 불이 다 꺼져 있네요. 조금 전까지 선수들의 열기로 가득 찼던 이곳이 지금은 좀 황량하게 느껴집니다. 바람마저 좀 스산하게 불고 있네요. 파주가 원정길에서 승리를 거둬갔습니다만 조덕진 감독의 마음은 좀 찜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만 많이 선수들이 좀 간과하고 남양주를 좀 간과하고 나온 것 같아요.
네.
좀 약체라고 생각하고 좀 방심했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많이 애를 먹었던 파주의 오늘 전체적인 경기력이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남양주 선수들이 그 선수층이 얇은데도 불구하고 정말 열심히 뛰어줬어요. 마지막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이두성 선수가 골을 넣지 못했던 이유는 체력적인 문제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다리에 힘이 전반전만큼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못해줬기 때문에 그런 결정적인 상황에서 골을 넣지 못했던 게 오늘 패배의 결정적인 요인이 됐고, 파주시민구단 역시 자신들의 강점이었어요. 스루패스를 통해서 옵사이드 라인을 완벽하게 붕괴시키는 그런 공격을 통해서 많은 공격 찬스를 만들어냈지만 아쉽게도 그런 공격에선 한 골밖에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네. 그렇죠.
그게 정말 파주로서는 아쉬울 것 같고요. 조덕진 감독 말대로 골 결정력이 좀 아직도 계속해서 부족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여름에 좀 훈련을 하면서 많이 보완해야겠죠.
네. 자, 챌린저스 리그가 앞으로 계속해서 펼쳐질 테지만 오늘 두 팀의 경기는 글쎄요, 여러 가지 좀 가십거리를 좀 낳으면서 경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 목소리도 분명히 가십거리가 될 것 같네요. 이 목소리 어떻게 하면 좋죠, 이거? <laughs> 참, 죽겠네요. 조금 더 열심히 병원 다니고 조금 더 열심히 약 먹어서 조금 더 좋은 목소리로 다시 여러분께 돌아올 그날 꼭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탓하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FA컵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U리그, 챌린저스 리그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세 경기 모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안승민 해설위원, 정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파주에서부터 남양주까지 이어진 오늘의 경기 일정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김재리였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